실제적인 뇌를 보게 되면 뇌 전체, 전두엽, 측두엽, 특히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의 부피가 연령에 따라서 계속 감소를 하게 됩니다.
회복 탄력성이 아주 높은 김태희입니다. 일단 개인적으로 제가 aging bladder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던 건 2012년 3년도에 첫 어떤 환자였습니다. 80대 할머니셨고 전혀 다른 comorbidity 거의 없으신 분이었는데 그 retention으로 외래로 오셨었고 방광 내시경을 보니까 방광의 trabeculation이 엄청나게 와 있는, 제가 이 aging bladder한테 관심을 가졌던 첫 케이스였던 것 같습니다.
왜 문제가 되느냐에 대해서 일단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이제 메디케어에서 이제 조사한 거에 의하면은 이제 노인에서 20% 정도는 5개 이상의 어떤 만성 질환을 가지고 있고 또 50% 정도는 5개 이상의 약을 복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노인에서요. 그리고
네, 한림의대 한주전입니다. 현재 그 노인의학 세부 전문의 제도가 추진이 되고 있는데, 이 우리 과에서의 또 우리 학회에서의 입장이 또 명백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